네, 2호 라인 보시겠습니다. 2호 라인 보시고요. 아주 그 벽돌 재질로 되게 좀 고급스럽게 보이도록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전실을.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일괄 버튼으로 이제 켜게 돼 있고요. 전실도 이제 지난번 1호 라인처럼 이렇게 신발장이 투룸치고는 상당히 큽니다. 높고 또 수납 공간도 아주 가지런히 해놓을 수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인 신발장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서랍 공간도 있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우산 꽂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살살 이렇게 닫힐 수 있도록 이런 설치도 해 놓으셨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중문, 삼연동 중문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실부터 보고 계십니다. 지난번 1호 라인이 25평형이었다면 여기는 24평형입니다. 조금 한 한 평 남짓, 네, 공급 면적이 이제 작은 것인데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보기엔 크게 차이는 없어요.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중창 물론 이제 설치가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천장형 에어컨 설치 물론 돼 있습니다. LG 휘센 제품으로요. 네, 거실이 역시 1호 라인처럼 되게 좀 맞벽 구조 형태로 돼 있습니다. 상당히 넓고, 그리고 벽에서 벽까지, 반대편 벽까지 굉장히 거리가 있어서 TV, 소파 놓으시고 이제 TV 시청하실 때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저쪽에는 이제 이렇게 산도 보이고요.
도로가 앞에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뭐 동간 거리가 이렇게 가깝지 않습니다. 그래서 특별히 뭐 또 주거시설도 아니고 해서 여기 앞에 뭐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아요. 어쨌건 창이 굉장히 커가지고 채광이나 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셨고요. 다음은 이제 여기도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있네요. 이쪽 아래 이제 다리가 이렇게 무릎이 막지 않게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원목 재질입니다. 아주 잘 되어 있네요. 조명도 이렇게 멋지게 달려 있고요. 뭐 이렇게 후드, 레인지 위에 후드부터 해서 전부 다 한샘 제품입니다. 주방용품은, 제품은 주방 가구가 이렇게 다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선반도 아주 이렇게 잘 일체감 있게 이렇게 해놨네요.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지니까 아주 더 좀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. 네, 타일 재질도 이쪽에 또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. 이쪽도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인덕션 3구짜리가 이렇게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충분하죠? 두 식구, 두 식구 정도면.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요. 주방에서 환기창은 굉장히 좀 중요하죠. 막혀 있는 것보다는 환기가 아무래도 더 잘 되니까. 그리고 여기 이제 싱크 볼도 아주 크게 있습니다. 물이 튀거나 할 염려는 없으실 것 같아요. 네, 이쪽에 이제 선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토스터기나 뭐 믹서기나 이런 걸 위해서 안쪽에 또 콘센트 또 되어 있네요. 그다음에 이쪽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있습니다. 이렇게 완충 작용이 되는, 이렇게 그냥 놓으시더라도 이렇게 서서히 닫히는 이런 장치를 또 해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투룸 1호 라인처럼 이렇게 LG 디오스 냉장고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냉장고 위쪽, 그 다음에 냉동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빌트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약간 오피스텔 같은 느낌이죠. 이런 것도 많이 선호하셔가지고 옵션들을 그래서 그런 걸 미리 넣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같은 건물에 이제 3룸은 요게 없는데 2룸들은 요게 다 있어요. 이쪽 방부터 한번 볼까요? 조금 작은 방인데요. 주방 옆에 있는 방. 이 방은 아무래도 뭐 조금 작다 보니까 안방에 침대를 놓으신다면 여기는 이제 뭐 드레스룸이라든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네요. 뭐 서재 같은 형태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혼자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 방을 또 무슨 그 영화 스크린 같은 걸 달아서 빔 프로젝터로 영화 보는 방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.
네. 이렇게 바로 삼호물산이 가까이에 보이네요. 포이사거리가 굉장히 가깝다는 걸 얘기하겠죠. 하늘도 맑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방문을 나서서 저를 지나서 큰 안방으로 이제 이동하겠습니다. 안방, 상당히 안방도 큽니다. 24평형이지만 6층에 지난번 1호 라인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. 예. 막힘없는 창과 view가 또 여기도 이제 돋보이네요. 산이 뭐 바로 보입니다. 저게 바로 이제 구룡산입니다. 보이시는 게 저기에 이제 뚫려 있는 구룡 터널을 통해서 이제 분당으로 갈 수 있겠죠. 네, 이쪽에서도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에도 이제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세탁기를 놓는 공간이 되겠죠. 가스 계량기도 있고 보일러, 1등급 린나이 보일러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미세한 뭐 가스 누출되는 걸 또 방지하기 위해서 누출이 돼도 이렇게 환기창으로 이렇게 다 해소가 될 겁니다. 콘센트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는 그래서 아주 콘센트가 4구짜리가 돼 있네요. 이게 수도 시설도 세탁기 때문에 되어 있고요. 여기 이제 뭐죠? 그 건조기도 이제 세탁기 위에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통돌이 같은 경우는 위에 이제 문이 있으니까 뚜껑이, 그거 말고 이제 만약에 드럼 세탁기로 한다면 건조기 두 대를 이렇게 쌓아도 되겠죠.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하면 충분히 여기서 건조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세탁실로 될 겁니다. 여다지로 이렇게 또 돼 있고요. 여기가 안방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다지로 이렇게 차단을 또 할 수 있도록 해놨네요. 자, 이제 욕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욕실 이런 공간입니다. 욕실도 뭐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. 약간 정사각형에 가까운 공간인데 충분합니다. 제가 보기엔 샤워 부스까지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방향이 바뀌어요. 이런 식으로 요걸로 이렇게 이제 턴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이런 것도 아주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. 일반 샤워기도 이제 손에 들고 하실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비누 거치대, 또 샴푸나 이런 린스 같은 거 거치대도 있고, 여기 이제 코너 선반도 있어서 굉장히 아주 공간 활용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배치들이.
그 다음에 이렇게 전신 거울 겸용해서, 전신이 아니죠, 참. 이렇게 거울 겸용해서 이렇게 수납장도 있습니다. 슬라이딩 방식이어서 이렇게 여다지보다는 훨씬 공간 최소화를 했죠. 조명도 아주 멋지게 돼 있고요. 욕실에 두 개나 있네요, 조명이. 이렇게. 자, 이상으로 2호 라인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